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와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두 당의 합당을 놓고 힘겨루기를 한다는 정치권의 또 다른 화제 얘기를 하겠는데요. 어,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시면서 제가 뭐 좀 제 말을 공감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제가 못 미쳐 생각한 게 있으면은 어, 댓글을 달아주셔서 어, 공론화장이 되도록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십시오. 현재 이 정권의 폭, 폭정에 시달리는 국민들의 염원은 야권 단일화를 이뤄서 정권 교체를 하라는 것이 사실은 정치권의 지상명령입니다. 현재 이준석, 이준석 대표는 팔월 십삼일까지 여름휴가를 떠나면서 안철수 대표한테 휴가 후에 합당을 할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하라는 최후 통첩을 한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준석 대표의 통보에 안철수 대표와 어, 국민의당은 뭐 소위 건방지다, 또 정치적 세력과 힘이 큰 국민의힘이 돈과 조직이 약한 국민의당을 얕잡아보고 고압적이라고 일종의 약자 동정론으로 여론전을 펴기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과정에서 이준석 대표한테 감정적 골이 깊어진 안철수 대표는 이 대표가 휴가 기간이 끝나는 십삼 일을 기다리지 않고 십삼 일 내일 모레입니다. 오늘 내일 국민의힘의 전격 입당과 합당을 할 수도 있다는 추측이 나오, 재미있는 추측입니다. 나오기까지 하겠습니다. 합니다. 뭐 사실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만은 어쨌든 얼마 전 윤석열 후보가 이 대표와 국민의힘 당직자들이 지방 출장을 간 사이에 전격 입당을 해서 이준석 대표를 소위 정치적 요구로, 어, 속으로 뻘을 써먹게 만드는 그런 사례를 반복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뻘을 만든다는 얘기죠. 어, 안 대표가 이준석 대표에게 감정적으로 반감을 가질 수 있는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것은 비단 이번 두 당의 통합 문제만이 아니죠. 현재 냉정하게 보면 국민의힘 당 대표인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안철수 대표가 야권 단일의 경선을 해나가는데 걸리적거리는 존재 정도라는 판단이 앞설 수 있습니다. 현재, 현실이 그렇지 않습니까? 안철수 대표보다 야권 단일화 흥행 카드로 훨씬 상품성 있는 윤석열, 최재형 후보뿐만 아니라 당내에 홍준표, 유승민 후보 등등 내놓으라 하는 후보들이 단일화 경선 열차에 지금 탑승을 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미 표현이 어떨지 모르지만 신선도에서 한물 갔다고 생각하는 안철수 대표에게 이준석 대표, 대표가 무슨 아쉬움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사람들끼리 관계, 특히 정치적 관계는 누구를 되게는 못해주지만 안 되게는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안철수 후보도 국민의 지상명령인 야권 정권 교체에 있어 앞장선 주자는 되지 않더라도 못되게 할 수는 있는 능력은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 소위 어, 속으로 고춧가루를 뿌릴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지금의 십구 대 대통령 선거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사십일 퍼센트로 당선이 되었고 홍준표 후보가 그 당시 이십사 퍼센트, 안철수 후보가 이십일 퍼센트로 홍 후보와 안 후보가 합치면 수치상으로는 대통령이 바뀔 수도 있지 않, 있었지 않겠습니까? 뭐 그렇게 된다면 요즘 국민들이 말하는 이런 폭정, 폭압에 시달리지 않아도 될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이준석 대표가 안 대표의 국민의당 지지자들한테, 지지자들한테도 건방지고 야권의 플랫폼당인 당대표로서 포용력이 없다는 비난을 받아가면서도 안철수 대표와 힘겨루기를 하는 이유는 또 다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뭐 여러 떠도는 얘기 중에 어, 그중 가장 큰 이유는 이분들이 큰 정치인들이지만 그래도 인간이기에 그 감정적인 응어리는 어, 배제할 수가 없는가 봅니다. 이 두 사람의 지역구가 공교롭게도 서울 노원구의 노원병 아니겠습니까? 이 노원병에서 이 사람들이 많이 붙었지 않습니까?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에서 안 대표는 서울 노원병에 출마해서 이 대표를 꺾고 당선이 됐고요. 국회의원에. 이 대표는 노원병에서만 세 차례 출마를 해서 낙선을 했지 않습니까? 더구나 이천십팔 년 보궐선거에서 안 대표가 노원병 이준석 대표가 공천을 받는데 태클을 걸었다는 그런 후문이 있어서 앙금이 아직 남아있고, 이게 양당 합당 문제에 이 대표가 감정적으로 표현을 한다고 그런 얘기까지 있, 있습니다. 사실 이게 뭐 사실은 아니기를 빌겠습니다. 또 하나의 다른 어떤 그 루머, 소문은 이준석 대표는 국민의힘 대선 후보인 유승민 후보에 의해 정치에 입문을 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유승민의 아바타라고까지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유승민 후보도 현재 국민의힘 경선에서 굉장히 앞서간, 내부로 앞서간 주자인데, 소위 이분의 주장하는 것은 중수청, 중도층, 수도권, 그 다음에 청년계층의 지지를 얻는 데 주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중도층 등의 지지를 기반으로 하는 안철수 대표와 지지층이 겹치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가 안 대표의 입당을 간접적으로 저지할 수밖에 없다는 이것도 풍문입니다. 어, 거대 야당의 대표이면서 팔월 삼십일일 국민의힘 야권 대선 경선 열차에 윤석열, 최재형, 최재형 후보까지 어, 태운 이준석 대표는 안철수 대표의 감정풀이를 맘대로 그, 또 그 다음에 뭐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있다는 오해를 하는 사람도 없지 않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의 선택법은 현재 그 입지가 한계에 왔다고 추측한 분들도 꽤나 많습니다. 우선 안 대표가 정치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주장해오던 보수 진보를 떠난 제삼지대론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에 전격 입당하면서 그 존재에 대한 의미가 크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정권에서 경제부총리를 지낸 김동연 씨가 얼마 전 이럴 때마다 꼭 등장하는 분이 있습니다. 보수 중도 진영에서 진중권 씨란 분인데, 이 진중권 씨와 김동연 씨가 짜장면을 먹으면서 만났다는 게 아마도 안철수 대표와 제삼지대론 확장의 계기로 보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만, 하지만 지금의 김동연 씨와 어, 어, 안철수 대표가 결합한 것은 얼마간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는 얼마 동안 국민의힘과 힘겨루기를 하는데 버팀목이 될 수는 있어도 결과적으로 안 대표의 정치적 위상에는 큰 도움이 안 될 수 있다는 것을 안 대표 자신이 잘 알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안철수 대표가 취할 수 있는 방향은 제한적이지만 그래도 안 대표의 지분은 뭐 이백만 아니면 삼백만, 사백만, 뭐 몇백만 명의 열혈 국민 지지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국민의힘에 입당한 후보들은 일 차 경선과 본선 경선의 경선을 통해서 최종 후보가 십일월 초까지 선출되는 그런 일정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때까지 안철수 후보가 국민의힘과 단일화하지, 단일화를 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대통령 후보로 나설 경우는 소위 요즘 뭐 정치권에서 얘기하는 깻박을 깰, 깰 경우에 십구 대 대선에서의 그 전철인 이십일 점 사 퍼센트 득표율에 칠백만 표를 그때 득표수를 얻었지 않습니까? 이걸 획득한 안철수 후보이니만큼 그때만큼은 안 되더라도 최소한 삼백만 표 이상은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분석한 분들이 있습니다. 십구 대 대선에서 문재인 후보와 이 홍준표 후보와의 격차가 오백오십칠만 표였습니다. 야권의 한 후보가 삼백만 표를 만약 획득한다고 칠 때 야권 그 국민들, 그다음에 또 야권 당선 가능한 후보의 표를 두 배를 뺏어가기 때문에, 산술적으로 두 배를 뺏어가기 때문에 한 사람이 한 표를 뺏어가면 그게 결과적으로 두 표 아닙니까? 야권에서 보면. 그래서 육백만 표를 당선권의 후보가 뺏길 수 있다는 그런 결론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 안철수 대표의 그 정치적인 어떤 입지 예언은 이십 대 사 일삼 총선에서도 안철수 국민의당이 육백삼십만 표, 이십칠 퍼센트를 얻어서 이십오 퍼센트를 얻어가지고 새누리당의 백이십이 석, 민주당의 백이십삼 석 사이에서 캐스팅보트 역할을 했지 않습니까?
뭐 좋을 때 했으면 좋지만 또, 어, 악역을 또 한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뭐 이 예만이 아니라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바른미래당 후보들의 난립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난립으로 자유한국당은 그 당시에 텃밭인 절대 뺏기지 않는 강남구청장까지 더불어민주당에 내주기까지 했지 않습니까? 안철수 후보는 소위 순수 정치인 이미지를 이런 야권 단일화에서 참, 어, 그런 순수 정치인 이미지가 이런 야권 단일화, 요번 야권 단일화에서도 찬물을 끼얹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안철수 대표는 지난 사월 칠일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 때부터 정권교체를 부르짖어 왔습니다. 목 놓아 부르짖었죠. 이런 안철수 대표에게 국민의힘이 야권 단일화에 참여할 수 없는 명분을 이준석 대표라든지 국민의힘이 스스로 준다면은 이거는 스스로 무덤을 파는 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스스로 무덤을 팔 수 있다는 격이 뭐냐 하면은 국민의힘이 그 안철수 후보를 입당을 시키기 위해서는, 합당을 시키기 위해서는 야권 단일화 경선 룰을, 룰, 룰을 국민 눈높이로 재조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안철수 대표가 국민의힘 경선에 동참할 경우 먼저 경선에 참여한 다른 후보에 비해서는 결코 유리한 상황이 아닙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구월 십칠일 날 벌어지는 일 차 컷오프에서 팔 명을, 여덟 명을 뽑-, 저기 선택을 하는데 그때는 들어갈지 몰라도 그 이후는 장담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지금 경선 룰을 바꿔서 안 대표를 위해서 특혜를 주장한 것도 결코 아닙니다. 단지 국민 눈, 눈, 눈높이를 바꾼다는 것이 본선 경선 룰이 현재 여론조사의 오십 퍼센트와 당원 투표 오십 퍼센트의 현행 룰입니다. 이 룰의 개선이 아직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 룰을 개선을 하려면은 현재도 지금 그 국민의힘에 나선 후보들이 여러 가지 그 경선 룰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데 이 모든 후보들이 다 동의를 하고 협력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이 룰의 개선을 통해서 안철수 대표의 국민의당이 실제적으로 하면 안철수 대표의 국민의당이 뭐 최고위원을 몇 명 준다, 뭐 합당을 하면서 뭐 공평하게 뭘 당 지분을 나눈다, 이렇게 봐야 결국은 그 당력이 국민의힘의 오십 퍼센트 당력을 뛰어넘을 수는 없는 구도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본선 경쟁률 당원 투표 오십 퍼센트 조정을 어떻게 하겠다는 유인책을 지금 현 단계에서 내놓아야, 그래야지 안철수 대표도 거기에 따라올 것이다. 이런 얘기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본선에서 지금은 룰이 없습니다. 두세 명을 선출한 후에 결선 투표 제도를 도입하는 것도 검토하는 것이 국민 눈높이에 맞추는 대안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국민 눈높이에 맞추는 경선 룰을 제시하는데도 안철수 대표가 야권 단일화에 동참을 하지 않는다면 당연히 그 안철수 대표의 문제로 국민들에게 비춰지지 않겠습니까? 말로만 정권 교체, 실제는 자기 대통령 되고 싶은 욕심만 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오해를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또 다른 문제는 지금의 서로 어떤 뭐 좀 서로 감정적으로 트러블이 있다는 이준석 대표도 이번 기회에 이렇게 함으로써 안 대표를 배제하고 국민의힘 후보를 당선시켰는데 집착하는 오해를 벗어날 수 있는 방향이 분명히 될 것입니다. 이게 국민의 바람이고 국민의 눈높이고, 이렇게 함으로써 본선 경쟁력에서도 모든 야권 국민들이 호응을 할 수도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 말씀을 들어보고 어, 제 드린 말씀이 조금은 여러분 생각에 맞지 않더라도 제가 뭐 어떤 다른 방 좋은 방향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든지 아니면 제 말씀을 공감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시든지 어, 하셔서 어, 이 장이 토론의 장이 되고 공론화 장이 될 수 있도록 좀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치, 경제, 시사 채널 홍용락TV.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홍용락티비에 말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생활정보방송인 자매 유튜브 희노홍락도 구독 부탁드려요. 홍용락티비는 계속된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쭉!